몰디브 리조트 대부분 one island one resort, 즉 작은 섬 하나가 리조트로 운영되는 특수지역으로 리조트 내에서 먹고 마시는 모든 물자는 도로가 아닌 수상, 선박 또는 비행기를 통해 운반되어 다른 휴양지보다 물가가 높은 편에 속합니다. 또한 리조트에 체크인해서 체크아웃하는 날까지 보트를 이용하는 투어가 아닌 이상 쇼핑이나 로컬 식당 방문 등 외부 활동이 제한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리조트 내에서 휴양부터 투어, 식음료까지 모든 일정을 해결해야 하며 리조트 고객, 직원을 제외하고 외부인 출입이 제한되기 때문에 private한 휴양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은 몰디브라는 여행지의 단점이자 장점이기도 합니다. 리조트 프로모션은 보통 4박 이상부터 적용되기 때문에 몰디브를 찾는 여행자 대부분 4박 이상의 일정을 선호하고 추가 비용 걱정 없이 다양한 요리와 음료를 즐길 수 있는 all-inclusive meal plan을 선호하시는데요. All-inclusive는 숙박 비용의 조중 석식, 여기에 술과 음료가 포함된 식사 플랜으로 리조트마다 운영 중인 all-inclusive 식사 플랜에 지정된 식음료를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2023년도 기준 몰디브 내 160곳의 리조트 중 all-inclusive 패키지를 적용하여 운영 중인 곳은 약 60여 곳, 여기에 excursion을 비롯해 여러 레스토랑에서 다양한 요리를 선택할 수 있는 dine around가 포함된 프리미엄 올인클루시브 리조트는 약 10곳 정도입니다. 첫 번째 챕터에서는 프리미엄 올인클루시브의 대표 주자인 오젠 라이프 마두와 에메랄드 파스멘두의 위치와 섬환경을 다뤄보고 두 번째 챕터에서는 레스토랑과 객실을 간략하게 비교해보겠습니다.
You're like a song that I sing when the morning.
먼저 오젠 라이프 마두는 스피드보트 지역의 리조트로 말레 공항에서 남쪽으로 36km 떨어진 사우스 말레아톨 지역 남동부에 있으며 말레 공항에서 리조트까지 이동 시간은 약 40분에서 50분가량 소요됩니다. 수상 비행기, 국내선 지역에 있는 리조트보다 접근성이 좋고 리조트 전용 스피드보트에 탑승하기 전까지 오젠만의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어 잠깐이나마 여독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메랄드 리조트는 말레 공항에서 북서쪽으로 160km 떨어진 라아톨 지역에 있으며 수상 비행기 또는 국내선 transfer를 이용하게 됩니다. 만약 몰디브 도착 시간이 오후 4시 이전이라면 수상 비행기, 오후 4시 이후가 될 경우 국내선 transfer를 이용하게 되고 수상 비행기의 경우 논스톱 이동 시 약 40분, 중간에 한두 곳의 리조트를 경유하면 1시간가량 소요됩니다. 오젠 라이프 마두는 광활하게 펼쳐진 라군지대에 바닷속 모래를 퍼올려 만들어진 sandbank island로 설계되었습니다. 때문에 오픈 초창기에는 자외선을 막아주는 그늘이 부족해서 야외 활동이 제한적이었지만 오픈 이후 7년이 지난 지금 조경을 비롯해 트로피컬 나무들이 제법 울창해져 해가 쨍쨍한 낮에도 트로피컬 정취를 감상하며 산책을 즐기기에도 제격입니다. 오젠과 달리 에메랄드 파스멘두는 자연 그대로의 내추럴 아일랜드에 설계되었지만 부대 시설을 증축하는 과정에서 그 자리에 있던 나무를 베어내고 옮겨 심어 gardening은 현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얼마 전 소개해드린 아난타라 빌리지처럼 울창한 트로피컬 환경을 기대하긴 어렵지만 두 리조트 모두 꾸준한 관리와 노력으로 꽤나 훌륭한 gardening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오젠 라이프 마두와 에메랄드 파스멘두는 라군 중심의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근 지구 온난화로 인해 가파르게 상승하는 해수면 온도, 이에 따라 해초의 성장이 가속화되면서 라군 중심의 리조트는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요. 오젠 라이프 마두의 경우 beach villa 타입인 얼스빌라, 얼스빌라 with pool 앞바다, 에메랄드 파스멘두는 워터빌라, Water villa with pool 앞바다에 해초 서식지가 형성되어 해가 쨍한 낮 시간을 제외하고 투명한 에메랄드빛 ocean view를 기대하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특히 날씨가 좋지 않을 때에는 이 부분이 더 부각되는데요. 하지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우리 눈에 볼 수 있는 시야의 한계가 있으므로 우려와 달리 꽤 준수한 바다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에메랄드 리조트의 경우 수심이 깊어지는 만조 시간에 비교적 깔끔한 에메랄드빛 ocean view가 보장되고 오젠은 water villa 타입인 윈드빌라와 윈드빌라 with pool에서 투명한 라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오젠 얼스빌라 주변 바다와 에메랄드의 water villa with pool 주변 바다의 해초를 비교하면 오젠의 얼스빌라 주변에 훨씬 많은 양의 해초가 서식하지만 오젠의 윈드빌라, 윈드빌라 with pool 앞바다는 깔끔한 에메랄드빛 ocean view를 자랑하는 쿠다 빌링길리, 아난타라 디구, 벨라사루 리조트와 비교해도 전혀 부족함 없는 깔끔한 ocean view가 보장됩니다. 따라서 리조트 선택 조건 중 water villa 주변 ocean view가 중요하다면 오젠 리조트의 윈드빌라, 윈드빌라 with pool, 비치빌라를 선호하는 여행자분들은 에메랄드 리조트의 비치빌라, 비치빌라 with pool을 추천해드립니다. 방파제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해수면이 상승하면서 해안이 침식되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 설치되는데 에메랄드 리조트는 섬의 서쪽, 메인 해변과 슈페리어 water villa with pool 주변, 섬의 남쪽 비치빌라와 비치빌라 with pool 주변에 인공 방파제를 설치해서 해변의 침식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방파제가 보이는 남쪽 비치빌라, 비치빌라 with pool, 슈페리어 워터빌라의 경우 탁 트인 ocean view를 기대하긴 어렵지만 방파제 안쪽 바다는 비교적 잔잔하게 유지됩니다. 오젠 리조트는 동쪽 해변에서 약 800m 떨어진 곳에 빼곡한 산호초 군락이 형성된 천연 방파제가 높은 파도를 막아주어 태풍이나 강한 바람이 불 때를 제외하고 비교적 잔잔한 바다가 유지됩니다. 이처럼 오젠 리조트는 방파제가 없어도 잔잔한 바다가 유지되는 덕에 탁 트인 ocean view는 물론 안전하게 해수욕과 물놀이를 즐기기에도 제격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젠 라이프 마두는 인공섬이라서 리조트 내 다채로운 수중 환경을 경험할 수 있는 스노클링 포인트의 부재가 발생하며 이를 보완하기 위해 매일 오전 오후 가이드 스노클링 trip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이드 스노클링 trip은 리조트 주변 6곳의 스노클링 포인트를 매일 로테이션으로 이용하게 되는데 가이드 동반 투어로 진행되는 만큼 스노클링 초보자분들과 어린 아이들은 오히려 안전하게 스노클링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그룹 활동으로 인해 이동과 시간적 제약이 따르기 때문에 스노클링을 즐겨 하시거나 수중환경 중심의 섬환경을 염두에 두었다면 에메랄드 리조트를 추천해드립니다. 에메랄드 리조트는 섬의 북쪽에 스노클링 포인트를 보유하고 있어 고객이 원한다면 언제든 스노클링 포인트에서 몰디브의 아름다운 수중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수중환경 중심의 리조트와 비교한다면 볼거리가 다양하진 않지만 라군 중심의 환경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스노클링 포인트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라군 중심의 환경을 찾는 여행자분들에게는 또 하나의 좋은 옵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입부에서 소개해드린 내용과 같이 오젠 라이프 마두와 에메랄드 파스멘두는 일반적인 올인클루시브 리조트와 차별화된 프리미엄 올인클루시브를 도입해서 리조트 내 운영 중인 모든 레스토랑을 1회 이상 이용할 수 있는 dine around plan을 비롯해 여러 종류의 칵테일은 물론 프리미엄 브랜드의 주류가 포함된 beverage 패키지가 더해져 리조트 선택 조건에 있어 식사 만족도를 최우선으로 생각하셨다면 높은 만족감을 얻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젠 마두의 경우 몰디브 내 몇 없는 underwater 레스토랑에서 2인 500불 상당의 코스 요리 1회가 포함되어 있고, 에메랄드 파스멘두는 브라질, 멕시코, 페루 등 몰디브에서는 흔치 않은 남미 지역의 그릴 요리가 제공됩니다. 먼저 에메랄드의 아마조니코 레스토랑은 섬의 동쪽 트로피컬 숲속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레스토랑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울창한 숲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아볼 수 있는데, 고기 애호가를 위한 레스토랑으로 석쇠의 부위별로 올려진 소고기, 닭고기, 양고기 덕분에 시각적, 후각적인 즐거움이 더해지고 세미 뷔페에 준비된 세비체, 코코넛 밀크로 조리한 도미, 남미식 샐러드를 양껏 즐길 수 있어 식사량이 많은 대식가 분들은 매우 만족하실 거라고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오젠 마두의 underwater 레스토랑은 수심 6m 바닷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넓은 통창을 두어 몰디브의 유니크한 수중 환경을 감상하며 특별한 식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도츠 샴페인을 시작으로 랍스터 그릴 또는 스테이크 메인 요리가 포함된 3코스 메뉴가 준비되고 요청 시 와인 페어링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underwater 환경이 주는 경이로움에 압도되어 에메랄드 리조트의 아마조니코 레스토랑보다는 오젠 리조트의 underwater 레스토랑인 M6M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에메랄드의 아쿠아 레스토랑, 오젠의 더 팜 레스토랑은 두 리조트의 메인 레스토랑으로 세계 각국의 테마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두 레스토랑 모두 매일 저녁 지중해 요리부터 일본, 이탈리아, 남아시아, 채식에 이르기까지 세계 각국의 테마 요리가 준비되어 개인 기호에 맞는 다양한 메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메랄드의 경우 베이커리, 콜드 메뉴를 제외하고 요리 섹션마다 주방 직원이 직접 음식을 퍼주기 때문에 청결도가 높게 유지되는 점이 좋았고, 높은 천장과 200명 이상의 고객을 동시에 수용할 수 있는 넉넉한 좌석, 에어컨이 가동되는 실내 테이블을 겸하고 있어 더욱 쾌적한 환경에서 여유롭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아쿠아 레스토랑 앞으로 선라이즈 해변, 선라이즈 카페가 자리하여 식사 후 해변에서 바다 전망과 함께 음료를 즐기기에도 제격입니다. 오젠의 더 팜 레스토랑은 그늘이 제공되는 실내 테이블과 ocean view 전망의 비치 테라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메인 레스토랑답게 요리의 가짓수는 물론 뷔페의 회전율이 높게 유지되는 덕에 음식의 신선도 역시 훌륭하고, 각종 바베큐부터 회와 초밥, 롤, 파스타 등 알라카르테 메뉴, 뷔페 코너를 자유롭게 이용하게 됩니다. 또한 해가 질 무렵부터 선셋 칵테일 쇼와 라이브 공연이 펼쳐져 더욱더 특별한 몰디브의 저녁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에메랄드의 아쿠아, 오젠의 더팜 레스토랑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양한 요리를 양껏 즐길 수 있고, 특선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알라카르테 레스토랑에서 식사 후 식사량이 부족할 때 다시 찾을 수 있어 서브 레스토랑으로 이용할 수 있는 점 역시 만족스러웠습니다. 에메랄드와 오젠의 비치클럽은 이탈리안 화덕 피자부터 파스타, 샐러드, 버거 등 스낵 중심의 메뉴가 준비되고 all-inclusive에 지정된 다양한 음주류를 곁들여 간편하게 이용하기 좋습니다. 에메랄드의 비치클럽은 ocean view 전망의 beach front 테이블과 그늘이 제공되는 파빌리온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고, 점심은 피자, 버거, 파스타, 샐러드, 타파스 등 스낵 중심의 메뉴, 저녁은 해산물, 미트 메인 요리를 포함해 스타터부터 메인, 디저트로 구성된 3코스 세트 메뉴가 준비됩니다. 비치클럽 맞은편에는 인피니티 수영장, 수영장과 마주하고 있는 선셋 풀카페가 있는데 여기서는 에메랄드의 시그니처 칵테일, 목테일, 모히또, 생과일 주스 등 all-inclusive에 지정된 다양한 음주류를 비롯해 DJ 라이브 공연이 제공됩니다. 오젠 리조트의 비치클럽은 몰디브의 퓨전 요리를 즐길 수 있는 로누 레스토랑과 시그니처 칵테일, 베이커리, 버거, 파스타, 피자를 즐길 수 있는 후드베이 레스토랑, 이렇게 두 곳이 운영됩니다. 레스토랑 좌석은 해변에 펼쳐진 타프 테라스와 beach front 테이블로 운영되고 낮부터 해가 질 무렵까지 라이브 공연이 진행되는데 모든 메뉴는 음료와 함께 가볍게 즐길 수 있어 물놀이 후 출출할 때나 타 레스토랑에서 식사 후 가볍게 스낵 메뉴를 추가로 주문하기 좋습니다. 또한 메인 수영장과 인접해 있는 덕에 수영장과 맞닿아 있는 조이드 비브레와 진 이즈 인에서 시그니처 칵테일을 포함해 100여 가지 이상의 음주류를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메뉴의 가짓수는 에메랄드 리조트의 비치클럽이 오젠보다 다양하지만 지정된 메뉴만 일회성으로 제공되는 반면 오젠의 비치클럽은 지정된 메뉴를 횟수에 상관없이 무제한으로 주문할 수 있어 메뉴의 다양성은 에메랄드 비치클럽이 우세하지만 풍족한 식사량은 오젠이 월등합니다. 에메랄드의 르 아시아티크는 아시아 대륙 전역의 특선 요리를 즐길 수 있는 아시안 레스토랑으로 중식, 타이, 일식 요리가 스타터부터 메인, 디저트로 구성된 3코스 세트 메뉴로 제공됩니다. 올인클루시브에 지정된 세트 메뉴는 비주얼은 물론 맛도 훌륭해서 아시안 요리를 선호하는 고객분들께 높은 평을 얻고 있으며 철판 요리는 소수의 고객만 이용할 수 있도록 예약제로만 운영되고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오젠의 패킹, 인도 실론 레스토랑에서는 중식, 남아시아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에메랄드 리조트의 아시안 레스토랑과 달리 메뉴 제한이 없어 원하는 요리를 무제한으로 주문할 수 있고 각 레스토랑마다 지정된 프리미엄 샴페인 역시 무제한으로 제공되는 덕에 진정한 올인클루시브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패킹 레스토랑에서 중식, 인도 실론에서 남아시아 요리를 번갈아가며 자유롭게 주문할 수 있는 점 역시 무제한 옵션을 갖춘 오젠만의 장점이 아닐까 합니다. 다만 환경을 생각하신다면 음식을 남기지 않는 선에서 풍족한 식사를 즐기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빌라 리뷰는 국내 여행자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워터풀빌라 타입을 다뤄보겠습니다. 에메랄드의 워터빌라 with pool과 오젠 마두의 윈드빌라 with pool은 바다 위 수상 빌라로 설계되어 침실과 욕실 어디서나 탁 트인 ocean view가 보장되고 infinity 수영장을 비롯해 overwater hammock, ocean view 전망의 욕조 등 두 리조트 모두 동일한 빌라 옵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미니바는 매일 1회 무료로 보충되고 오젠의 경우 풀빌라 투숙 시 spirit, 와인, 모닝 머핀이 추가로 제공되어 빌라 내에서도 올인클루시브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에메랄드 리조트의 워터빌라 with pool은 infinity 수영장을 포함하여 187 square meter, 약 56평, 오젠 마두의 윈드빌라 with pool은 infinity 수영장을 포함해서 112 square meter, 약 34평의 크기로 빌라 규모에서는 에메랄드 리조트의 워터빌라 with pool이 오젠 마두의 윈드빌라 with pool보다 약 20평 가까이 넓게 설계되었으며 특히 야외 데크와 욕실 공간이 널찍해서 보다 여유로운 활동이 보장됩니다. 에메랄드 리조트의 데크에는 가로 5m, 세로 3m 크기의 infinity pool과 바다 위에 설계된 overwater hammock, sunbed, dining table, 수영장과 바다에서 물놀이 후 바닷물로 씻어낼 수 있는 open air 샤워 부스가 설치돼 있고 침실과 욕실에서 데크 공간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어 데크의 활용도가 우수합니다. 오젠 역시 데크 공간에 세로 8m, 가로 2.5m 크기의 infinity pool, overwater hammock, daybed, dining table이 마련되어 있지만 욕실에서 데크 이동이 제한되는 점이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다만 오젠 리조트의 윈드빌라 with pool에서 훨씬 더 에메랄드 컬러에 가까운 ocean view가 보장됩니다. 다음은 욕실로 이동해 볼 텐데요. 에메랄드 리조트의 워터빌라 with pool의 욕실은 모던하고 깔끔한 디자인을 선호한다면 100% 만족할 만한 컨셉을 갖추고 있습니다. 물론 몰디브의 자연 친화적인 이미지와는 대조되는 화이트톤의 모던한 인테리어 때문에 여행자분들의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지만 욕실과 침실, wardrobe이 분리되어 공간 활용도가 우수한 편에 속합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샤워 부스가 개방돼 있어 샤워기를 틀면 물이 사방으로 튀기 때문에 깔끔한 건식 욕실로 사용하는 데 있어 한계가 있습니다. 반대로 오젠은 욕조와 wardrobe 공간이 일체형이긴 하나 샤워 부스와 더블 세면대 공간이 완벽하게 분리돼 있어 깔끔한 건식 욕실로 이용할 수 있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침실은 에메랄드와 오젠 모두 king size bed의 침대를 중앙에 두고 미니바, wine cellar, 스마트 TV, tea table, 소파 등 여러 편의 옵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 리조트의 가장 큰 차이점은 glass bottom과 통창에 있는데 에메랄드는 침대 정면으로 넓은 슬라이딩 도어를 두어 탁 트인 바다 전망이 제공되는 반면 오젠 마두는 통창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크기의 창이 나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오젠 리조트의 윈드빌라 with pool에는 현관문 앞 tea table 주변의 바닷속을 훤히 들여다볼 수 있는 glass bottom을 설치해서 개방감을 더했습니다. 이렇게 프리미엄 올인클루시브를 대표하는 오젠 라이프 마두와 에메랄드 파스멘드 두 리조트의 섬 환경과 식사 플랜, 워터빌라 타입을 간략하게 비교해봤는데요. 지구 온난화, 수온 상승, 해초의 성장으로 인해 두 리조트 모두 오픈 당시의 투명한 바다색을 기대하긴 어렵지만 식도락을 선호하는 여행자라면 이러한 단점을 상쇄하고도 남을 정도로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식사 만족도, 여러 옵션을 갖춘 풀 빌라 덕분에 몰디브를 찾는 여행자분들로부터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따라서 빌라 선택 조건에 있어 올인클루시브를 중점으로 현대적인 디자인, 빌라 크기, 수중 환경을 선호한다면 에메랄드 파스멘두 리조트, 워터빌라 주변에 형성된 맑고 투명한 에메랄드빛 바다, 말레 공항과 접근성, 대식가를 위한 무제한 식사 플랜을 계획하셨다면 오젠 라이프 마두 리조트를 추천해드립니다.